안녕하세요, 퀸입니다. 제가 이렇게 작업 영상을, 그러니까 의상 제작에 필요한 그런 정보를 드리는 게 굉장히 꽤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제가 현재 지금 네코파라 의상을 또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프릴에 관련된 그런 좀 약간의 뭐랄까 제작 방식의 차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나는 게 있어서 좀 간단하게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부분은 카라 부분이죠. 그런데 이런 부분에 들어가는 이런 frill, lace 이런 부분은 고객분들의 취향에 따라 이렇게 프릴을 하는 경우가 있고, 보통 일반적으로 물론 얘는 색이 좀 다릅니다. 예시로 갖고 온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펀칭이 되어 있는 게 있고 안 되어 있는 게 있죠. 그러니까 요런 그냥 심플하게 되어 있는 lace 같은 경우를 달아주는 경우가 솔직히 많습니다. 그죠? 그게 일반적으로 가장 기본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런 frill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마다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제작을 하는 경우도 있고 lace를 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케바케입니다. 의상 제작자의 취향도 있고 구매자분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작자는 미리 조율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보통은 일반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얘는 구멍이 뚫린 거 제가 지금 아무거나 갖고 온 거예요. 보통은 이런 무늬가 없는 심플한 것도 많은 예쁜 게 많습니다. 그런 걸로 이렇게 잡아서 해주는 경우가 많죠. 근데 얘는 돈이 들고 얘는 돈이 안 든다. <laughs> 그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거는 lace 제가 만드는 요 부분만 따로 제가 가져온 이유가 뭐냐. 자, 일단 제작 중인 의상은 소중하니까 잠시 옆에 모셔두고요. 자, lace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흰색 테이블 흰색이 잘 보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설명을 해볼게요. 아까 보셨던 그 lace, frill, ruffle 명칭이 뭐 아이씨 그때그때인데 저는 그냥 frill이라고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보통 기본적으로 원단 이렇게 얘는 좀 큽니다. 원단 프릴을 만들 때 양쪽, 그러니까 프릴뿐만이 아니죠. 어떤 원단을 제작을 하기 전에 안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양쪽에 오버로크를 치죠. 근데 요 끝부분은 한번 접어서 주름을 잡아주죠. 근데 이렇게 하면 예쁘죠? 깔끔하고. 근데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 그러니까 원단이 아무리 얇아도 이런 부분은 이렇게 대부분 넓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 좁아질수록 여기가 한번 접히는 거, 접혀서 마무리가 되는 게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제가 얘는 넓죠? 넓다고는 해도 이렇게 박음질을 해도 이렇게 주름을 잡아도 전체적인 모양 자체가 이렇게 무난하게 나옵니다. 그죠? 근데 요 폭이 좁아질수록 똑같은 간격으로 주름을 잡아준다고는 해도 얘가 아주 그냥 빳빳하게 성질을 냅니다. 힘을 내죠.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돼? 그러니까 넓은 것에서 좁혀지니까 이게 좀 천의 이 주름의 여유 잡히는 게 좀 더 빡빡하게 이렇게 그닥 예쁘게는 되지 않는다는 느낌, 이렇게 힘을 빡빡 내니까 요 차이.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의상의 완성 상태에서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예뻐, 예뻐. 그리고 원단의 질, 그리고 원단의 두께, 그리고 이 원단의 이 가로 세로 있죠? 이런 부분도 주름이 잡히는 모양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로 이제 원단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뭐랄까 제작해서 공정이 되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렇게 원단 마 돌돌돌돌 말려 있는 경우 이렇게 원단이 이렇게 원단 구매하러 가셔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서 있잖아. 그죠? 매장이 이렇게 막 서 있잖아요. 그죠? 근데 보통 몇 마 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도로록 펴서 주죠. 도로록 펴서 주고 위아래로 구멍 뚫혀 있죠. 그죠? 근데 그 뚫혀 있는 데서 보통 이렇게 커팅이 되죠. 저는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연결된 상태에서 가로로 이렇게 구멍 뽕뽕 요 상태에서 주로 이렇게 재단을 하죠. 이렇게 의상이든 뭐든. 근데 솔직히 방향은 상관이 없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frill 잡는 거 있죠. 제가 지금 프릴을 설명드리고 있잖아요. frill. 근데 frill 잡히는 것도 가로, 세로, 요거는 손 느낌이 있는데 다릅니다. 달라요. 그래서 주로 가로로 주름을 잡는 게 예쁘게 잡히는 경우가 99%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그랬어요. 그리고 그거는 원단, 공단도 비슷했어요. 공단도 가로 쪽이 좀 더 주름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잘 떨어집니다. 잡아줬을 때. 근데 내가 일단 frill 설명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폭이 잡아도 이렇게 고객분이 원하실 때는 이렇게 아무래도 끝부분이 깔끔해야 되니까 한번 접어서 주름을 잡죠. 근데 요거는 제가 좀 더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일부러 검정으로 오버록을 치고 왔습니다. 이렇게 그냥 lace, frill 끝부분이 이렇게 처리돼, 그냥 이렇게 한번 접지 않고 이렇게 그냥 처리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된 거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 이게 오버로크잖아요? 오버로크. 근데 사실 오버로크나 인터로크나 이 뭐랄까, 얘네들 있죠. 이렇게 요 너비 넉넉하게 하면 오버로크, 요거를 조절을 해서 줄이면 인터로크입니다. 똑같아. 같아요. 근데 저는 귀찮아서 inter over 그냥 두 대 갖춰놓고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주로 쉬폰 아니면은 뭐 이렇게 쉬폰이나 아니면은 얇은 부드러운 원단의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한번 접고 frill 접으면은 안 예뻐요. 그거는 맞아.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세 개의 색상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기 때문에 그 색만 잘 맞춘다면, 원단에 잘 맞춘다면 이렇게 표가 안 나요. 이렇게 흰색 같은 경우만 해도 그냥 이렇게 봐도 표가 안 나잖아요. 그죠? 얇고 부드러운 그런 원단들은 다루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뭐 오버나 인터록으로 처리를 했다라고 해서 쌈마이가 아니고요. 그런 경우가 있다. 그리고 이런 lace 같은 경우가 일단 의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은 가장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제작자의 취향, 주문자분들의 요청으로 이렇게 제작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만드는 게 깔끔한 경우가 많고 디자인에 따라서 얼마든지 선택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제 드레스, 뭐 원피스 이런 좀 약간 예쁘고 여성스럽고 러블리한 의상에 잘 어울리겠죠. 이런 lace 같은 경우에 무난하게 주름을 잡는 경우도 있다.
같은 색, 다른 색. 그러나 큰 문제는 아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한번 접고 어쩌고 하는 공정 자체가 빠지기 때문에 이게 제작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 시간, 제작 시간에 꽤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의상 제작의 단가가 낮춰진다. 그러면은 그게 또 구매자든 제작자든 더 좋을 수가 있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양쪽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가운데 주름을 잡아주면 이렇게 맞주름이 되겠죠. 이게 잘 보이나? 이런 편의성 때문에 제작의 단가가 낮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놓을 수 있는 판매 금액도 낮출 수 있다. 판매에 대한 선택에, 구매자분들의 선택에 있어서 좀 더 폭이 넓어질 수가 있겠죠. 아, 난 그렇게 뭐 이렇게 frill 끝부분 이렇게 신경 안 써요. 안 쓰고 이렇게 끝부분이 이렇게 처리가 되어도 가격 저렴하고 사진으로 찍었을 때도 별로 표가 안 난다. 그래서 나는 별로 상관하지 않고 이렇게 똑같은 디테일인데 뭐 그냥 단지 요 끝부분 차이, 그리고 거기에서 오는 꽤나 괜찮은 가격이 나온 그런 부분이 충분히 용납이 되고 그런 쪽의 취향을 충분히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고급이 저렴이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 그런 부분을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의상을 제작을 하면서 한번 잠시 담아봤습니다. 제가 최대한 이렇게 쓸데없는 군더더기 말은 넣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셀프 광고. 헉, 이렇게 흰색 배경에 놓으니까 완전 눈에 띄죠? Good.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 열심히 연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Good! 좋은 하루 또 뵐게요.